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보이는 열한 시, 아, 한 시에 위치한 초록색 저그 최은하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일곱 시의 테란 짱파유 선수입니다. 음? 자, 일단은 짱파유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걸 하고 있는 거죠, 지금? 뭐야, 그
What the fuck?
강남 테란을 일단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 맵에서 강남 테란 그렇게까지 추천하진 않거든요. 뭐 어쨌든 간에 강남 테란 일단 했네요. 그리고 원래 예전이었으면은 짱파유 선수가 조금 이기기가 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는데, 짱파유 선수님이 전 다이아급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좀 유리하지 않을까 했는데 이분이 지금 군대 입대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복귀하신 지가 지금 오늘이 휴가 마지막 날이세요. 그래서 아마 스타투를 지금 손에 넣은, 손에서 이제 조금 해본 지가 한 삼 일 정도 됐을 텐데 과연 어디까지 기량을 좀 끌어올릴 수 있을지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꿀강을 먹었기 때문에 빠르게 지금 자원 최적화를 해주고 있고요. 근데 운영 잘하고 계신, 아직까지 운영 잘하고 계십니다. 근데 저는 이거 미네랄 지금 자원이 남기 때문에, 아직 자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미네랄 캐가지고 먼저 여기다 해놓는 거 좀 추천을 합니다만, 어쨌든 간에 오 원이라도 더 이득을 보는 게 좋으니까요. 이러면서 아마 더블까지 가져가고 있는 짱파유 선수입니다.
어 씨발, 어 씨발, 어 씨발.
자, 어, 일단 꿀강은 안 가져갔어요.
아, 아, 네.
일단 여왕을, 여왕 두 개에 링 좀 찍, 찍, 찍어 놓겠다, 약간 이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될 뻔했는데 정신이 죽이네.
사신 더블 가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몇 번 눌렀지나. 음.
아, 진짜 아까비.
군수공장까지. 근데 이러면은 그냥, 그냥 병영 더블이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긴 해요. 이러면은 어쨌든 지금 자원 최적화 자체는 테란이 조금 더 앞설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네, 그쵸? 자원 최적화는 테란이 좀 괜찮습니다. 테란과 저가 비슷하게 먹고 있는 수준이라면 테란이 좀 더 괜찮다라고 보면 됩니다.
엄마가 없으니까
<clears throat> 어, 지게로봇 졌다가 떨궜네요. 그냥 여기다 꿀강 떨궈도 상관없는데 저러면 도리어 손해거든요. 그래서 교사령부 운영 잘하고 계십니다. 트리플. 아, 트리플인데 꿀강을 안 드시고 여기가 먹었다는 건 나는 그 탱크나 이런 거 견제받기 좀 싫다, 약간 이런 마인드로도 보이거든요. 아, 네네.
여기가
그러면서 지금 꿀광에 지금 확장이 없는 거 확인했습니다. 어, 네, 여기로도 이렇게 점프가 되는구나. 어? 어, 어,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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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잡아주지. 아, 이거 좀 놓쳤고요. 근데 일꾼을 굳이 여기다가 뺄 필요가 없긴 해요. 예, 굳이 구태 넣었다 뺄 필요가 없긴 없었는데.
씨발, 아.
일단은 염차 이러면서 왠지 이거 밴시 느낌이 좀 강하긴 하거든요. 염벤의 느낌이 좀 강하게 좀 들긴 합니다.
저는 처음에, 씨발.
염벤이면은 상대방이 찔렀을 때 꽤나 그거거든요. 일단 바퀴 나오는 거 확인했으면 이러면 바로 밴시 갈 거거든요. 바로. 예, 사클.
에, 할말 못해, 씨발.
아, 근데 이거, 이거 염싸네요.
존나 빡쳐. 아, 아, 진짜, 씨발.
트리플 염싸 찌르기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뒷마당 꿀광을 안 먹은 상태로 전진 바퀴로 승부를 좀 보겠다, 약간 이 생각인 것 같습니다. 이러면은 바로 그거 찍어야 돼요. 그 이거 자기장 속 업글 좀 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누가 진짜 병신인 거야?
어, 이거 지옥불이 아니에요? 지옥불 찍으면 안 돼요 지금 사실은. 지금 바퀴가 지금 나왔기 때문에.
진짜 병신인 거야. 아, 씨발, 아, 씨발.
어, 이거 염차를 너무 많이 찍는데 상대방 바퀴 체크, 바퀴 테크거든요? 바퀴 테크를 봤으면은 염차가 아니라 이거 사크를 계속 찍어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어쨌든 간에 지금 상대방 염싸를 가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지금 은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부터 운영 들어가려는 생각인 것 같은데 좋진 않죠, 상황이.
어?
테란과 저그 일꾼수가 네 마리밖에 차이가 안 난다는 거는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네, 이러면서 일단 오, 근데 이러면은 굉장히 좋거든요, 사실은.
존나
왜냐면은 이게 염차 후에 바로 전차로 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이러면서 궤도복구까지 떨, 떨궈주고요. 염차가 한번 들어갑니다. 자, 이러면서 어, 이러면서 앞마당까지 없어요. 뭐 아무것도. <clears throat>
와우.
지금, 지금 짱파유 선수는 지금 염차 보는 게 좋아요. 염차 보는 게. 예. 아, 염차 좀 봐줬으면은 좀 더 잡았을 텐데. 십일 킬. 어, 어쨌든 나쁘진 않고요. 나쁘진 않아요. 트리플까지.
이거 쌈이다, 씨발, 이거.
다시 한 번 더 염차 돌려줍니다.
이거 지면, 씨발, 져버려, 진짜.
어? 근데 이거, 이거 못 봤거든요? 예, 못 봤어요. 자, 어, 짱파유 선수 지금은 그, 이거 봐야죠, 염차. 예. 어? 지금은 염차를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염차를 좀 보는 게 낫습니다, 이거는. 예. 염차 봐야 되고요. 일단은 뭐 저걸로 해놓긴 했는데 저게 의미가 그렇게 크게 없어요. 예. 도리어 자기한테 방해만 될 뿐이지. 지금, 지금은 염차 봐줘야죠, 지금은. 예.
내가 했어.
또 십일 킬. 에, 염차컨이 좀 아쉽긴 하네요. 많이. 좀 많이 아쉽긴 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뮤탈 둥지를 봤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대비를 좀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어쨌든 간에 지금 저그는 뮤탈 찍을 유닛이 없거, 그 돈이 없거든요. 그래서
나 진짜 무기가 짜증나.
투무기고, 근데, 아 근데 그게 좀 있어야 할 텐데. 바이킹 토르가 있어야 되거든요. 토르를 찍어주면 베스트인데 토르가 찍힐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아, 이거 못 봤어요? 어, 토르가 못 보고 있어요 지금. 예, 이 킬, 일 킬, 사 킬, 사 킬. 좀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이러면서 지금 저그는 일꾼이 지금 개차반이 났기 때문에. 어, 근데 아니 근데 왜 둥지탑 보지 않았나요? 둥지탑 봤는데? 봤는데 대체 왜, 왜 토르를 안 가죠? 토르가 세 마리는 있, 있는 게 좋거든요?
뭐가 좋아, 이씨.
지금 둥지탑을 전혀 신경을 못 쓰고 있는 지금 모습이거든요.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마 이거 그냥 포자 촉수로 좀 착각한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어, 타락기가 지금 나오거든요? 타락기 나온 거 봤으면은 토르가 좀 있어야 돼요 이거는. 어, 지금 이쪽 봐줘야죠 짱파유 선수. 그쵸? 지금, 지금은, 지금은 알아야 돼요. 지금은 이게 홀드, 그쵸? 홀드 구 킬, 어, 십 킬까지. 지금은 눈치채야 돼요. 지금은 타락기가 있잖아요. 지금 염차가 타락기를 봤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저것도 은폐색이라 그래가지고 못 보진 않았겠죠 설마.
오!
이러면서 <clears throat> 감시탑까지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사실은 지금 조금 더 일꾼을 찍어줘야 되는데 일꾼이 조금 늦게 찍어주고 있어요. 이러면서 지금 미사일 포탑까지. 근데 이거 저그 타락기를 왜 찍는 거죠?
아, 도저히 빨리 가보자, 진짜.
지금 뭐 군락을 갔나요? 아닌데? 무리군주 갈 생각도 아닌데 지금 타락기를 좀 찍어줬어요. 자, 이러면은 전차 수비 라인을 좀 앞쪽으로 좀 당길 필요가 있죠. 어, 근데 이거 약간 뒷마당으로 갈 생각인가요? 뒷마당으로 좀 빨리 생각이네요. <clears throat> 어, 근데 이거 뒷마당으로 좀 들어갈 생각이에요. 근데 요거 자체는 피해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텐데. 자, 일단 요거 일단은 공성 모드. 어, 그리고 요, 요 사령부 좀 띄워줘야죠. 요 사령부 좀 띄워줘야 돼요. 어어어어어어 이거, 이거 왜 안 보나요? 이거 짱파유 선수 왜 또 안 보나요? 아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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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파괴가 되나요? 뭐 이렇게 정신이 없다고 이게 또, 또 파괴가 되나요? 어, 근데 이거 피해가 너무 커요. 어, 전차 피해 상당히 크, 어, 크게 벌어졌고요. 이러면서 지금 이쪽으로 들어가죠. 지금 염사 전차. 자, 이거 기가 변신해야죠. 변신하고.
Get the fuck up, man.
자, 이거 스피드 싸움, 스피드 싸움, 스피드 싸움, 스피드 싸움. 공성 모드, 공성 모드, 공성 모드, 공성 모드. 조금 난해하면 조금 난해해요. 이거 지금 병력이 너무 너무 이상한데 자리, 차라리 위쪽으로 가서 언덕을 좀 자리 잡았으면 괜찮았는데 그게 아니라서 좀 이상하게 병력이 싸먹혔습니다.
아, 챔피언스 맨날이 좀 잘할 것 같은데.
어?
챔베 챔피언스 있어가지고.
아니.
저 이번이 옛날인가?
공성모드 세 개 더, 더 늘려주고요. 일꾼 더 뽑아야 됩니다. 짱파유 선수 지금 일꾼 수가 좀 많이 부족해. 게다가 앞마, 여기 뒷마당에 잡혔기 때문에 여기 놀고 있는 일꾼도 있거든요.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좀 확인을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랑세이즈 놀러 가서
업글은 뭐 충실하게 찍어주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기갑병도 더 충분히 많이 늘려놓을 필요가 없고 어차피 초반에는 기갑병 찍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일꾼 추가 찍어주고 있는 최은하 선수입니다. 메카닉을 좀 보고 있는 모습이죠. 이러면서 염차 한번 돌아주고요. 근데 염차 좀 많이 돌리긴 했거든요. 아유, 십이 마리 한 번에 다 죽었어요. 도망가야죠. 도르, 도르 세 마리까지. 기갑, 어, 좋아요. 그러면서 보급고 또 올려주고 있고요.
아, 성, 성은 윈도우.
아, 이러면서 사령부 하나 더 올려주는데 사령부는 저 궤도 사령부로 만들어버려가지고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일꾼 아직도 좀 파업하고 있고요. 지금 사실 짱파유 선수도 그렇게 일꾼 자체가 많다라고는 볼 수가 없어요. 이러면서 염차 한 번 더 들어갔죠? 세 마리. 근데 뭐 염차의 소명은 다 하긴 했습니다. 한 타임 자체는 좀 약해질 수 있으나, 아 근데 짱파유 선수 이제 조금 운영을 좀 신경 써줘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여기 전차도 좀 빼줘야 되고요.
지금 뭐 정신이 없네요 지금 보면은. 자, 개인 화면 잠깐 보면은 어, 이제 한번 나갈 생각인가요? 아, 근데 여기 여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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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좀 봐주었으면 좋겠는데요. 아, 여기를 하나도 못 보고 계세요 지금.
아, 정확히 찍었는데 이거.
아, 여기는 이제 약간 동맥경화거든요 살짝.
오, 개멋있다, 파란색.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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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기 좀 봐줘요. 여기 여기 좀 보더라 봐주라고요. 본진에 지금 사전차가 놀고 있는데, 그쵸? 이제 좀 가겠네요 이제. 저 지금 상황 자체는 굉장히 좋긴 합니다 테란이. 근데 일단 몰라요 지금 생산이 살짝 중단된 그 모습이라서. 오, 지금 봐줘야죠 봐줘야죠 봐줘야죠. 네, 공성모드 공성모드 공성모드. 네, 오, 이거 언덕 올라가면 안 돼요.
아, 여기 있잖아, 뺐잖아.
아, 지금 뭐
몰라, 요즘에 모르는
탱크 라인이 길게 늘어서 있기 때문에 어어어 근데 근데, 근데 지금, 지금 지금 전진하면 안 돼요. 지금 전진하면 안 돼요.
어, 내가 뛰는
자, 지금 어어 지금 싸우면 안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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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차 라인이 뒤쪽에 있기 때문에 짱파유 선수 지금 집중해줘야 돼요. 지금 아니 이게 병력컨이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지금. 그리고 지금 무리군주가 나오는데, 오, 오, 지금 무리군주 나왔어요. 무리군주 나왔어요. 무리군주. 공성 모드 해주고요. 어, 이거 근데 이게 천벌, 천벌 돼요. 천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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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벌.
아, 진짜 어이가 없어.
어, 지금 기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토르가 나와요. 토르, 토르가 나와요. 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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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르가 필요해요. 토르가,
아,
토르가 필요해요. 토르가, 토르가 필요해요. 토르. 그쵸? 라인을 오른쪽으로 가도 괜찮아요. 예. 굳이 넓은 지형에 대고 싸울 필요는 없거든요.
일단 안 오는데.
어, 근데 전차 좀 따로 돌리네요. 어어어, 지금 뭐하죠? 어어어어어어어 어, 뒤로 빼야죠. 얘는 뒤로 빼야죠.
아니야.
아니, 무군이서 지금 싸우면 안 돼요.
땡땡 땡땡
어, 아, 이거 그냥 이거 내가 봤을 때 무빙 컨트롤 실수거든요 이거? 어, 아, 이, 아, 이거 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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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하면 안 됩니다 지금. 아, 기갑은 진짜 엄청 많네요 지금.
야, 가자, 가자, 씨발. 나이스, 씨발.
아니 지금 그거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예. 그러면서 무리군주 하나 더 추가가 되고요. 무리군주 다 어딨죠?
자기 엄마 없어.
우리 다섯 마리, 우리 다섯 마리.
장애인가?
자, 지금 공격 루, 동선을 좀 다르게 하기. 얘는 뭐죠? 얘는 여기 있던 애들 같은데.
던질게.
아니 기가, 아, 아니 지금 집중을 해줘야 되는데 집중을 좀 못 해줬죠 이거. 어어어 못 봐요 또. 자, 근데 이쪽은 굳이 돌파할 필요가 없는 지형이긴 합니다. 자, 짱파유 선수 생산해줘야죠. 생산? 생산이 필요해. 생산. 생산해줘야죠. 어어어. 확실히 이게 기동성 면에서는 테란이 이게 유리하지 않기 때문에. 자, 기가병 엄청 많습니다. 지금 기가병 엄청 많아요. 예, 기가병 엄청. 어, 이거, 이거 무빙 실수했나요? 무빙 실수하면 안 되죠. 천벌, 다, 싹 다 천벌, 싹 다 천벌, 싹 다 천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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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벌. 이거 어쨌든 간에 그 무리군주만 처리하면 되거든요, 사실. 예, 무리군주 처리하면 돼서. 네, 무리군주만 처리하면 돼요, 이거는.
잠시만.
자원 한번 다 써줬고요. <clears throat> 타락기 추가로 뽑아서 무리군주 만들 생각이죠. 어, 부화장을 미네랄 뒤에다 했어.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데 여기다 지어놨어요.
와, 에임 고전했다.
여기도 얼른 이거 행성요새 만들어주는 게 좋거든요. 그쵸? 여기랑 여기 둘 다 행성요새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빨리 자원 최적화 좀 시켜줘야죠. 지금 어차피 시, 좀 시간이 좀 남으니까 테란이 뭐 정신없고 이럴 이유, 이럴 이유는 없거든요. 자, 어, 지금, 어, 지금, 지금 저 밑에 지금 저그 병력 들어가는 거 확인을 못했어요. 확인 못했어요. 확인 못했어요. 네, 확인 못했어요 지금. 근데 이게 이런, 이런 식으로 싸우면은 이게 자리를 먹히면은 유리해지거든요. 예, 어, 오, 공성 모드, 공성 모드, 공성 모드, 공성 모드, 공성 모드, 공성 모드, 빨리요, 공성 모드. 그죠, 빨리 해줘야죠. 아, 여기서 바퀴 병력 다 잡히네요, 여기서. 아이고, 지지. 이렇게 해서 짱파유 선수가 일 세트 가져가게 됐습니다. 아, 사이트 델타.
어, 족밥이주? 아, 이그. 족밥이주? 족밥이주?